야, 지금 함박눈이 내리고 있어요. 여기가 대전 엑스포 다리. 아, 너무 좋아요 이게. <laughs> 이 퇴근하면서 오늘 걸어서 퇴근했는데 너무 이쁩니다. 야, 어릴 때 생각나네 이게. 야, 참 멋집니다 이게. <laughs> 내일 아침에 좀 빙판길 미끄러울 거 걱정이 됩니다만은도, 야, 이 보세요. 아주 뭐 환상적입니다. 아이고, <laughs> 어, 저 좋아요. 야, 자, 아름다운 우리 대전 갑천변, 네, 갑천에 있는 엑스포 다리에서 지금 이렇게 함박눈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음, 음. 야, 좋죠? 야, 좋은 밤 되세요. 아유.